미군으로 근무를 하면서 파병이 돼가지고요, 작전 수행을 하다가 총상을 입어가지고 퍼플 하트 훈장을 받은 한국계 참전용사가 지금 갑자기 화제가 됐습니다. 전국적인 관심의 대상이 됐는데요. 퍼플 하트 훈장은 상위 용사들한테 주어지는 그런 훈장입니다. 명예제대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 훈장을 받게 되는데, 그런데 이 주인공이 한국계다. 박세준 씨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지금 화면에 작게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이 박세준 씨가 마약 복용 혐의로 한국으로 추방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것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오늘 이것이 논란이 된 장소는 바로 연방하원 청문회장이었습니다. 연방하원 청문회장에서요, 국토안보위원회 청문회가 열렸는데 그 자리에서 이 세스 매거지너라는 연방하원 의원, 이 로드 아일랜드 주의 민주당 소속 연방하원 의원입니다. 오늘 이러한 질문을 크리스티 노엠 국토안보부 장관한테 던집니다. 당신은 미국 퇴역 군인을 몇 명이나 추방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참전용사 몇 명 추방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노엠 장관이 우리는 미국 시민이나 퇴역 군인을 추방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매거지너 의원이 우리는 미국인으로서 군복을 입고 국가에 헌신한 이들, 특히 참전한 이들에게 모든 것을 빚지고 있다는 점에 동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미국 국민들은 이 군인들을 굉장히 존중하는 그런 풍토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일단 화두로 던져놓고 그리고 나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박세준 씨가 줌으로 연결이 돼 있다. 이 사람한테 지금 감사하다라는 말을 해라 라고 말합니다. 이 노엠 장관한테. 매거지너 의원은 박 씨가 1989년 파나마에서 우리나라에 봉사하는, 미국에 봉사하는 동안, 그러니까 군 복무를 하고 있던 중에요, 두 차례 총상을 입은 육군 참전용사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박 씨는 7살 때 어머니를 따라 미국으로 건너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곧바로 육군에 입대를 했고요. 1989년 파나마에 파병이 돼서 이 작전에 투입이 됐는데 부상을 입었고요. 그로 인해서 명예제대를 하고 퍼플하트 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매거지노 의원은 박 씨가 영주권을 이미 취소된 상태에서 추방유예를 받고 있는 신분이었다라는 점, 그리고 마약 복용 문제가 치료 수준이 아니라 중독 상태에 가 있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자, 메이지 히로노라고요. 하와이에 있는 연방 상원 의원이 지난 8월 초에 낸 이 보도자료가 있는데요. 이 보도자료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박 씨는 진단받지 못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고통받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PTSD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요. 외상 후 스트레스, 그러니까 이미 그 충격, 전쟁 전투의 이러한 그 공포, 충격 이런 것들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군 복무를 했다가 제대를 하고 난 이후에도요, 이 외상후 스트레스 때문에 상담 치료를 받는 분들, 그리고 약 처방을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흔한 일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런데 약물 중독에 빠졌다라는 것이 이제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이 외상후 스트레스 같은 경우에는 진단을 받아서 약 처방을 받아야 하는데요. 진단을 제대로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식으로 PTSD 진단을 받아서 처방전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약물에 손을 댔고 약물 중독에 빠졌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구금이 됐습니다. 체포가 되고 구금이 됐었고요. 그런데 보석금을 내라고 하고 풀어줬는데 보석금을 내지 않고 도주를 했다라는 혐의까지 쓰게 됐습니다. 결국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내렸고요. 영주권이 취소가 됐습니다. 이것은 히로노 의원실에서 내놓은 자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연방 상원의원실에서 내놓은 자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히로노 의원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민당국은 박 씨가 이민세관 집행국에 매년 신고하는 조건으로 미국에 체류할 수 있도록 허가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신고를 계속하는 한 미국에 체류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줬다는 거죠. 추방유예 프로그램 혜택을 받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난 6월 가장 최근 신고에서 ICE 관계자는 박 씨에게 자진 출국하지 않으면 구금될 것이라고 통보했다고 합니다. 그는 하와이의 두 자녀와 병든 어머니를 남겨두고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본인이 태어났던 곳이죠. 7살 때 떠나왔는데 7살 때 떠나와서 미국에서 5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미 군으로 복무했고 퍼플 하트, 이게 상위 군사한테 주어지는 퍼플 하트 훈장을 받은 그런 인물인데, 그런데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마약 때문이었죠. 하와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만 두 자녀지만은 병든 어머니를 두고 있었습니다. 본인이 7살이었을 때 미국으로 데리고 왔던 그 어머니가 지금 치매 환자입니다. 이 당시에 ABC7 뉴스하고 인터뷰했던 박 씨의 변호사가 이 다니콜 라모스라는 변호사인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방송에다가. 사회에서 이민자들이 저지르는 범죄는 매우 심각한 범죄로 여겨진다고 생각한다. 일반적으로요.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하지만 이민법에서는 보석금을 내지 않고 도주하는 행위는 가중처벌 대상 범죄 중 하나로 간주된다. 이게 지금 보석금을 내지 않고 도주했다라고 하면은 법원에서는 더 가중처벌을 해야 되는 그러한, 더 극하게 형량을 줘야 되는 그러한 범죄로 본다라는 것이죠. ABC7 뉴스의 보도 내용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박 씨가 자진 출국할 수 있었던 것을 행운으로 여긴다. 자진 출국할 수 있었던 것은 행운이었다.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차라리 자기가 감옥에 잡혀 들어가느니 차라리 그냥 자진 출국할 수 있었던 게 다행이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박 씨가 그때 무슨 얘기를 했었냐 하면은요.
정말로 나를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을 생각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진짜 나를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것처럼 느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느냐. 불법 체류자라는 이유로, 추방 대상이라는 이유로. 공포심을 느꼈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매우 안타깝죠. 박 씨는 이민당국으로부터 구금 추방될 수 있다라는 경고를 받은 후 스스로 출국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사정이 미국 주류 언론들을 통해서 소개된 후에 다시 미국에 들어오게 해달라는 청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 6월 달에 그렇게 해서 자진 출국을 했는데요. 그 이후에 곧바로 NPR 뉴스부터 해서 여러 전국권 뉴스들이 이 박 씨의 사정들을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민주당 의원들이 이렇게 나서서 박 씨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줘야 된다라고 지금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애매한 것은 민주당 의원들도 법적으로는 박 씨가 이미 자진 출국을 선택을 했고 자진 출국을 선택하기 이전의 상황들, 영주권이 이미 진작에 박탈당했고 그리고 지금 매년 본인이 어디에 살고 있다라고 자신의 주거지를 신고함으로써 본인이 지금 그 미국에 체류하는 것을 임시 유예받는, 추방을 유예받는 이런 상황이었다라는 법적 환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민주당 의원들도 딱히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아주 공개적으로 그리고 전국적으로 대대적으로 구명운동을 하지는 못하면서, 하지만 이 카드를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느냐 하면 크리스티 노엠 국토안보부 장관을 공격하는 카드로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매거지너 의원은요, 박 씨는 자신 외에는 누구도 해친 적이 없는 사람이다. 14년 동안 마약과 술까지 끊었다. 그는 참전용사이자 퍼플하트 훈장 수훈자다. 그는 이 나라를 위해서 대부분의 사람보다 더 많은 희생을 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만 딱 들으면 와, 박 씨야말로 정말 진정한 애국자가 아닌가, 보호해줘야 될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죠. 매거지너 의원은 노엠 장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그가 7살 이후로 살지도 않았던 한국으로 그를 추방했다. 우리나라를 위한 박 씨의 공헌에 감사해 주겠느냐라고 물어봅니다. 노엠 장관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우리나라를 위해 복무하고 법을 준수하는 모든 이에게 감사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매거지너 의원이 중간에 말을 끊으면서 왜 그를 추방했는지 박 씨한테 설명해줘라. 그가 많은 희생을 치른 이 나라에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찾도록 도울 수 있는지 박 씨 사건을 최소한 검토하겠다고 약속할 수 있겠냐? 이렇게 막 몰아쳤습니다. 그러니까 노엠 장관이 <clears throat> 그 사건 반드시 검토하겠다라고 대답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사실 구제를 해줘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의견이 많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노엠 장관이 일단은 검토를 해보겠다라고 확실하게 약속을 했으니까요. 한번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청문회에서 슈리 타네다라는 미시건주의 또 다른 민주당 하원 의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노엠 장관 해임하지 않을 경우에 혹시 노엠 장관 스스로 사퇴할 생각이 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사퇴하라 이거죠. 2022년 하원에 처음 입성한 타네다 의원은 지난 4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제출하면서 유명세를 탔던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반 트럼프, 뭐 민주당 하원 의원이니까 빤하겠습니다만은 행동대장 역할을 지금 맡고 있는 겁니다. 이에 노엠 장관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은요, 타네다 의원한테 당신의 사퇴 요구를 내 업무에 대한 지지 표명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내가 일을 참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해주는 말로 듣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오히려 되받아친 겁니다. 물론 공화당 의원들은요, 대체로 노엠 장관을 지지하는 발언들을 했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최우선 국정과제 중 하나인 대대적인 불법 이민자 추방작전을 지속적으로 해달라고 촉구하는 반대되는 목소리를 또 내주었습니다. 노엠 장관 역시 우리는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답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불법 체류자들, 특히 불법 체류 외국인들 중에서도 범죄 기록이 있는 사람들에 대한 추방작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반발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왜냐하면 작전을 시행하던 상황 중에서 일반인들이 조금 오해할 수 있는 이런 소지, 오해의 소지가 발생할 수 있는 사람들이 추방되는 사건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둘씩 그런 부분들이 생깁니다. 시민권자인데 추방이 됐다. 뭐 이런 얘기들. 시민권자와 살고 있는 영주권자 부부인데 영주권자가 추방이 됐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이런 거죠. 근데 이 말만 그렇게만 들으면 잘못된 검거 작전이 벌어지고 뭔가 실수를 한 것처럼 느껴지기가 쉬운데요. 이 한 건 한 건 그 건수도 안을 내부를 깊이 들어가 보면 과거에 범법했던 기록들, 이게 문제가 되는 기록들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지금 박세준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50년을 미국에서 살면서 군으로 복무했고 국가를 위해서 일하다가 부상까지 당했는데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인데도 안타까운 상황인데 여기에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마약 중독에 빠지는 사례까지 겪었고 본인이 마약을 끊기 위한 노력을 충분히 했다라는 게 알려져 있긴 합니다만은 안타깝게도 또 지금 갑자기 불법 체류자들 단속이라든가 범죄 기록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 추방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통보를 받았을 때 본인이 강한 공포심을 느끼고 아, 난 이러다가는 감옥에 끌려가겠구나, 차라리 내가 한국에 나가 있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나가 있는 이런 그 스토리들은 저희가 들으면 정말 안타까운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미국 시민들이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법 집행은 분명해야 한다라는 거죠. 법 집행은 분명해야 한다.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체류자들 단속 조치에 대해서 발표를 할 때 이 단어를 반드시 사용을 했습니다. 무관용 원칙. 예. 관용 베풀지 않겠다라는 이야기.
관용 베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차라리 본인 스스로 한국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허락됐다라는 것을 고마워해야 될 것이다라는 게 지금 트럼프 행정부 쪽의 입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슈는 저희가 좀 더 지켜보고 추후에 어떻게 일이 처리가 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노엠 장관도 이번 이 사례만큼은 반드시 검토해 보겠다라고 답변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불법 체류자 단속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취하고 있는 자세는 어떻게 해서든 정치적 공격으로 악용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박세준 씨 같은 경우에 6월 달에 그렇게 되고 나서 곧바로 언론들이 터뜨렸습니다. 주로 7월 달에 언론이 이런 기사들을 많이 내보냈습니다. 그랬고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하와이에 거주하고 있던 자기 지역구의 연방 상원의원, 민주당 상원의원 히로노 의원이 이 블루멘탈 의원하고 둘이 같이 공동으로 성명서를 내고 구명운동을 조금이지만 벌였었습니다. 한번 그렇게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후속 조치가 없었습니다. 뭡니까? 진짜 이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는, 진짜 박세준 씨를 정말로 도와주려고 하는 노력들이 과연 진행이 됐는지 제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오히려 계속해서 잊을만 하면 얘기가 나오고 잊을만한 얘기가 나오고 했던 것은 언론들이었습니다. 좌익 언론들이 7월, 8월, 9월, 10월 계속 잊을만 하면 기사가 계속 나오는 그런 시기였고요. 지금 요번에 크리스티 노엠 국토안보부 장관을 청문회 자리에 앉혀놓고 당신 탄핵하겠다, 사표 내라. 실제로 오늘 민주당 의원 한 명은 탄핵 결의안을 내기 위해서 탄핵 청문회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은 어떻게 해서든 탄핵시키고 사표 내게 만들기 위한 정치적 공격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이용하고 있는 거다. 박세준 씨만 오늘 나온 게 아니고요. 또 몇몇 사람들이 더 소개가 됐습니다. 이 불법 체류자인데 자녀들은 또 합법적으로 성장을 해서 군에 들어간 뭐 이런 경우. 근데 그 자녀들은 베테랑입니다마는, 참전용사들입니다마는, 하지만 부모는 불법 체류자여가지고 추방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 아주 애매하고 좀 마음이 좀 아프게 만드는 그러한 사연이 있는 사람들을 몇 명 딱 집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소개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크리스티 노엠 장관의 답변은 단호했습니다. 고맙다는 거죠. 국가를 위해서 복무해주고 애써주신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고맙다. 예. 그런데 법을 지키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우리는 법을 수행하는 사람들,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지 우리가 법을 바꾸는 사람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법을 지켰더라면 그러면 우리가 고마운 것만으로도 끝날 텐데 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이 연루된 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법을 지키는 것을 우선시할 수밖에 없는 게 현직 장관의 입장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애매한 부분을 비집고 들어와 가지고 사람들을 이간질하거나 교란하는 작전. 그런데 그 목적이 진짜로 이런 박세준 씨 같은 분들을 도와주려는 목적이라기보다는 그냥 정치적 공격을 위해서 이러한 불쌍한 사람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민주당 정치인들의 이 얄팍한 수가 오늘 오히려 청문회장에서 보였던 것이 아닌가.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